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페페코인 관련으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많아서 영상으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이 이 형성 라인으로 무너진 상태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을 찍고 지금 하방 하락이 나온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밈코인이 오르면서 같이 호재를 얻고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게임스탑 사태도 있습니다. 이 게임스탑이란 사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말 그대로 공매도, 기관에 대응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힘을 합쳐 상승을 시켜 공매도 하락하는 이 공매도를 물리치자라는 뜻에서 모이게 된 건데요. 최근에 이 게임스탑 관련해서 다시 한번 공매도를 물리치자는 내용 부분을 개미들의 반란을 주도했던 키스질이라는 계정명 로어링 키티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서 게임스탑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이 게임스탑 주가가 오를 때 2021년 당시 도지코인, 밈코인도 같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게임스탑이 상승 나왔을 때도 밈코인 부분들이 다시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에 밈코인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게임스탑 자체가 자사 발행을 하고 주가 발행을 하면서 실적 자체도 부진하고 마이너스가 나왔다고 발표를 해버렸고, 이 로어링 키티 또한 추가적인 어떠한 게임스탑에 대한 내용을 내놓지 않음으로써 투자자들이 아, 이번에는 실패할 것 같다 하면서 물량을 던지게 되면서 하락이 나와 주었고, 그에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밈코인도 폭락이 나왔다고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밈코인도 같이 게임스탑 통해서 올랐다가 하락이 나오면서 같이 좀 하락이 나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만 엄청난 하락이 아닌 마이너스 퍼센트지에 대한 게임스탑 하락에 비하면 조금밖에 하락이 나온 부분이 없기 때문에 너무 크게 그렇게 걱정할 만한 정도의 하락은 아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페페코인 현재 위치해 있는 자리 자체는 하방 지지선, 이 말씀드렸던 3차 지지 라인 선에서 무너지지 않는 정도로의 하락까지 나올 것 같고요. 다만 이 하락선을 터치하고 다시 상승이 나온다면 기존에 하락했던 물량까지 한 번에 상승으로 이끌어질 수 있다라는 거. 기존에는 조금씩 상승을 했지만 이번 상승은 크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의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페코인 들어가지 않은, 진입하시지 않은 분들은 하락점을 기점으로 잡고 오히려 이번에 내려왔을 때 추가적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은 자리, 좋은 기회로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이고, 페페코인 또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 상장 부분 업비트에 상장만 되면 폭발적으로 올라갈 텐데 6월 달에는 상장이 조금 힘들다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신규 상장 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우선순위 코인 먼저 상장한 이후에 가장 마지막인 나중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최근에 상장됐던 테더 코인 또한 시가총액 3등에 있는 코인으로서 페페코인은 시가총액 21등이죠. 그래서 3등짜리 코인도 상장이 됐기 때문에 21등짜리 코인도 빠르게, 생각보다는 빠르게 상장될 수 있다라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점 이 진입자리 왔을 때 매수 들어가게 되면 너무나 좋은 자리에 진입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위에서 이미 상단에 잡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물을 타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언제 매도하셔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페페코인 보유하신 분들이나 진입하실 분들 정보 자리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고, 남겨주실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잊지 마시고, 그리고 내용 보시면 페페코인 하락 당시에 4,470억 관련해서 페페를 매수했다. 그만큼 고래들은 지속적으로 페페코인 모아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께서는 너무 크게 염려하시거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한 하락이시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내용들 상세하게 아셔야 또 불안감 사라지시잖아요. 위에 번호 문자 남겨서 꼭 도움 받으시면서 페페코인 같이 수익으로 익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